6월 30일 열린 22년 제2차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 규제지역 조정안이 심의 및 의결됐습니다. 최근 주택시장이 크게 위축되고 미분양이 증가하는 대구, 대전, 경남 등 6개 시군구에 대한 투기과열지구 지정이 7월 5일부로 해제되는데요. 이와 함께 대구 7개 지역과 경북 경산, 전남 여수, 순천, 광양시 등 11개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됩니다. 집값 하락세가 지속된 세종시의 규제 해제 여부에 많은 관심이 쏠렸는데요. 청약 경쟁률이 여전히 높아 잠재적인 매수세가 유지되는 것으로 보고 규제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수도권은 다수 지역에서 주택가격 상승세가 지속되거나 미분양이 많지 않은 점을 감안해 안산과 화성의 일부 지역만 해제했습니다. 이로써 규제지역은 투기과열지구가 49곳에서 43곳, 조정 대상 지역은 112곳에서 101곳으로 줄었습니다. 규제지역으로 지정되면 대출, 청약, 세제 등의 규제가 적용됩니다. 규제지역을 조정대상지역, 투기과열지구, 투기지역으로 세분해 지정했는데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면 조정대상지역 규제에 강화된 규제가 추가됩니다. 조정대상지역에서는 LTV가 9억 원 이하는 50%, 9억 원 초과는 30%로 제한됩니다. DTI도 50%가 적용되며 다주택자의 세부담이 확대됩니다. 분양권은 최대 3년간 전매가 제한되고 주택 취득 시 금액과 상관없이 자금 조달 및 입주계획 신고 의무가 있습니다. 투기과열지구에서는 LTV가 9억 원 이하 40%, 9억 원 초과는 20%로 강화되며 15억 원 초과 아파트는 대출이 불가합니다. 분양가 9억 원 초과 주택은 특별 공급이 제한되며 주택을 취득하면 자금 조달 계획서 외에 증빙자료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규제지역 지정 여부는 주택 실수요자가 민감하게 생각하는 청약에도 큰 변화를 가져오는데요. 예를 들어 투기과열지구와 조정대상지역은 1순위 자격요건이 청약통장 가입 후 2년 경과 조건이 필요하며 청약통장의 재당첨 제한 요건 7에서 10년 계약금 납부 수준, 민영주택의 중소형주택 가점제 비율 75%에서 100%, 해당 지역 거주자, 우선 공급 여부, 분양권 전매 제한 및 분양권 주택수 산정 여부, 자금 조달 계획서 작성 여부 등 많은 규제가 적용됩니다. 규제지역에서 빠지면 이러한 규제가 없어 청약 대기자의 매수 심리가 살아날 수 있는데요. 규제지역 해제 시 고분양가 심사지역에서도 제외되기 때문에 민간 분양가 책정이 보다 유연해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조정대상지역 등 규제지역은 문정부에서 크게 늘어났는데요. 주택담보대출 규제, 전매 제한 및 세제 강화 등으로 투기 수요를 억제하는 것이 핵심 목표였습니다. 하지만 올해 들어 DSR 규제가 강화된 데다 치솟는 물가를 잡기 위한 금리 인상이 이어졌고 경기 불확실성이 짙어지면서 수요자들의 진입장벽이 높아진 상황에 이르자 이러한 규제가 오히려 실수요의 거래 발목을 잡는다는 지적이 잇따르면서 해제 여부가 불거지게 된 건데요. 이에 따라 대구, 울산 남구, 충북 청주, 전북 전주, 그리고 경기도 양주, 파주, 김포시가 국토부의 조정 대상 지역 해제를 요청한 바 있습니다.
이 가운데 대구만 해제 지역에 포함되는데 현재 대구는 주택 공급 과잉에 따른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어 당장 시장이 불안해질 가능성은 극히 적어 보입니다. 대구는 2019년 이후 올해까지 연평균 3만여 가구의 아파트 분양이 이어지고 2022년 2만 840가구, 2023년 35,619가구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대전은 투기과열지구에서 해제됐지만 여전히 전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현재 시장 상황에서 큰 변동은 없을 전망입니다. 경남 창원 의창구는 이번에 규제지역에서 아예 제외되는데요. 이에 따라 규제를 피한 투자 수요가 유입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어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번 규제지역 조정은 지방 중심의 일부 지역만 제외됐기 때문에 시장에 별다른 영향을 미치진 않을 전망입니다. 7월부터는 DSR 3단계가 적용되고 금리 추가 인상이 이어지는 만큼 위축된 매수 심리가 쉽게 풀리긴 어려워 보이는데요. 하반기 중 거래 절벽이 심화되는 지방 소도시의 조정 대상 지역 추가 해제 가능성이 높습니다.